효성중공업이 경기도 광주시에 야심차게 선보이는 해링턴 스퀘어 리버파크가 오는 6월에 본격적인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. 경안 2지구에 들어서는 이 단지는 광주시 최고층 39층으로 건설되고 뛰어난 교통, 편리한 인프라, 그리고 쾌적한 자연 환경까지 모두 갖추고 있어서 지역을 대표할 새로운 랜드마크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광주시 역동 28-3번지에 위치한 해링턴 스퀘어 리버파크는 지하 5층부터 지상 최고 39층 총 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아파트 818세대와 오피스텔 72실을 포함해서 총 890가구 규모로 조성이 됩니다. 해링턴 스퀘어 리버파크에 관심 있는 분들은 관심 고객으로 등록해 주시고 당첨된 분들께서는 소정의 상품을 지급해 드리고 있습니다. 당첨을 기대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